이쯤에서 쇄골 보여주실?
쇄골은 뭐? 아니 쇄골에 오우야 하는 건 뭐야? 쇄골이 뭐 어때서? 쇄골이 이상해? 세쿠시하다고요?
오늘 팬티색은 무슨 색이에요?
아니 나도 이거 옛날에는 말해줬거든? 팬티색? 팬티색 옛날에는 막 말해주고 그랬는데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 이제는. 애들이 점점 약간 왜곡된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뭔가 기분이 이상해. 나는 그냥 아니 당연히 남자애들이 그냥 친구한테 그런 거 있잖아. 야, 야 너 오늘 팬티 뭐, 뭐 입었냐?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. 물론 안 물어보겠지만, 물어보면 개 더럽겠지만. 근데 내가 말해줬다고, 내가 말했을 때 너희들이 채팅창에서 오우야 오우야 이런 거 보니까 말해주면 안 될 것 같아.
오늘 팬티색은 무슨 색인가요?
아니 나 안 물어봐. 왜 물어봐 그런 걸. 아니 팔천 원이나 써요 팬티 세 개? 팬티 하나 사겠대. 아! 아 좀 그래. 팬티 얘기하는 거 좀 그래. 창피해. 이제 와서라고? 뭐 이제 와서야. 이제부터라도 달라질 거야. 나 부끄러워. 팬티색은 부끄러워. 말 못하겠어. 바지 입었어. 지금 바지도 입고 팬티도 입고 있어. 아!
오늘 팬티색은 무슨 색인가요?
남색이요.
팬티색 녹음기요.
야 어떻게 이만 원 쏘는데 얘기를 안 해주냐. 야 어떻게 이만 원 쏘는데 얘기를 안 해줘. 야 그러면 생각해보니까 하루에 이만 원씩 팬티색 알려주는 거면 괜찮은데? 그 받은 이만 원으로 새로운 팬티를 사고 하루에 이만 원이면
날 매수하려는 겐가 하기엔 너무나 큰 돈이었다.
감사합니다.